안녕하세요, 노는 언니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이제 점점 여름이 다가가고 있고요. 가리비 네일 작년에 제가 해서 또 많은 분들이 하셨더라고요. 이번에는 조금 더 업그레이드 버전을 가지고 왔거든요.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인스타에 플랫유도 검색 부탁드립니다. 예쁜 옷 쇼핑몰이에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실수 실수. 하나님 안녕하세요. 언니 오랜만이네요. 혜영님 안녕하세요. 한정란님 안녕하세요. 미진님 짝짝짝. 성아님 기대기대. 한정란님 조금 늦었네요 하시고요. 현민이 오 딱 맞춰왔네요 하시고요. <laughs> 오늘의 네일 아트입니다. 실제 약간 느낌보다요, 약간 요철이 더 있어요. 지금은 약간 뭉그러뜨리, 뭉그러뜨리게 나온다고 해야 되나? 약간 뭉퉁하게 나오네요. 사실은. 음. 실제가 훨씬 예쁘다는 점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민선이 오늘 아트 너무 예뻐요. 오, 완전 예쁘네요 하시고, 예빈이 늦었어요 하시고요. 황채원님 안녕하세요. 생방 처음이에요 하시네요. 적응하시길 바랄게요. 오늘 바탕은요, 제가 요 컬러로 하려고 했어요. 근데 요 컬러로 보여드릴게요. 이게 선명하게 조금 더 잘 보이는 것 같아서요. 뭐 가지고 계신 컬러로 여러 가지 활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파스텔 톤으로요. 일단은 밑바탕 컬러는요, 시크릿 크림젤에 어, 노란색인데 제가 <laughs> 잘못 갖고 왔네요. <laughs> 노란 컬러예요. 라이트 옐로우 컬러인데 제가 인스타에 올릴게요. 그리고 피스타치오 컬러를 하려고 했으나 신상 컬러입니다. 신상 컬러 안내 한번 드리고 싶어가지고요. 핑크로 오늘 그라데이션을 해볼 예정입니다. 되게 달콤달콤한 느낌의 핑크색이죠. 이게 몇 번이더라? 번호가? 스펀지예요. 피아이 삼팔공육이라고 적혀있고요. 라벤더 핑크예요. 맞아요. 보랏빛이 도는 핑크 컬러입니다. 오늘, 오늘 신상을. 여러분 그라데이션 할 때 주의하실 점은 기포를 빼주시고요. 많이 두드려 주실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너무 많이 두드리면요, 발색이 안 나오고요. 적당하게 두드려 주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발색이 괜찮네요. 곱게 그라데이션을 해 나갈게요. 밖에서 생일 축하하고 난리가 났네요. 자, 경계선은요, 새로운 스폰지로 펴줄게요.
자, 네. 사선으로 그라데이션이 됐고요. 조금 더 이렇게 돼도 괜찮은데 전 이 정도 선에서 그냥, 예, 만족할게요. 큐어링 진행합니다. 하나님, 우왕 늦었어요 하시고요. 어떡해. 늦어서 어떡해. 민서님 딸기우색이다 하신대. 어, 진짜요. 맞아요. 약간 정말 화사한 딸기우색이에요. 성환이 노랑노랑 핑크핑크 예쁘네요 하시고요. 승현님 색상 너무 예뻐요 하시고요. <laughs> 예쁘죠? 그리고 다음에 등장할 재료는요, 시크릿 크림 젤의 볼륨 베이스 젤입니다. 클리어 젤이고요. 저는 팔레트에 덜어놨어요. 그리고 파셋의 브러쉬입니다. 롱라이너 브러쉬고요. 길어요. 음, 요거를 사용할 예정입니다. 좀 많이 길어요. 제가 평소에 쓰던 것보다 많이 길어요. 어. 자, 이렇게 한 상태에서요. 브러쉬로 클리어 젤을 뜰 때 조심하셔야 돼요. 유의하셔야 될 게 뿅 동그랗게 맺히게. 다시 뿅. 처음에 좀 얇게 들어갈게요. 제가 작년에 가리비 네일 할 때는요, 밑에를 많이 두껍게 했다면 오늘은 그렇게 두껍지 않게, 그리고 펜램프를 이용해서 얼른 구워버릴게요. 나슬님 안녕하세요. 여기 자세히 보시면요, 지금 지나가는 듯 마는 듯하게 제가 이렇게 그린 것을 볼 수 있어요. 너무 높지 않게 제가 그렸습니다. 이거는 길을 좀 잡아 놓은 거고요. 티가 나게 two coat. 영준이 파스텔 톤 안 어울리는 사람 어찌할까요 하시는데요. 그럼 쨍한 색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맞는 톤에, 톤에 맞게 하시면 돼요. 약 쓰리 코트 정도 들어가면요, 요철이 좀 많이 부각돼요. 근데 작년에 가리비 네일 했을 때보다는요, 훨씬 더 거칠거칠하게 요철이 좀 부각되게 해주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그 이유는 제가 좀 나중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닦아내 브러쉬도 안 갖고 와서 제가 잠시만요. 시간이 없어서.
제가 오늘 방송을 좀 급하게 들어왔거든요. 김별님 펜램프 뽐뿌와요 우와 하시고요. 여기 펜램프, 그리고 자, 두 번째 라인을 그릴 건데요. 가리비는 좀 가까이 넣었었어요. 제가 그리는 라인은 조금 멀리 그릴게요. 브러쉬를 최대한 공중부양시켜서 도톰하게. 보이시나요, 라인? 음. 평소 하시던 것보다 더 높게 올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요게 익숙해지면 이게 편한데 안 익숙하신 분들은 조금 힘드실 수도 있어요. 큐어링 십 초 정도만 기다릴게요. 진짜 언니 아예 방송실에 브러쉬를 가져다 주, 두시는 건 점점점. 그러니까 방송실에 먼지가 너무 많아가지고 브러쉬가 망가지더라고. 좋은 생각이었는데. 브러쉬 외에 막 팔레트 이런 건 다 있거든요. 클렌저도 있고 늘 쓰는 볼륨 베이스 젤 하나, 샵 젤 하나 뭐 이렇게 해놨는데 브러쉬는 망가져서 자꾸. 요철 부각되게 도톰하게 올리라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사이를 많이 띄우라고도 말씀드렸고요. 요 작업 조금 신속하게 진행을 할게요. 저는 지금 라인의 정교함에 큰 의의를 두지 않고 있습니다. 저는 그냥 높이 올리는 거를 목적으로 움직이고 있어요.
자, 이제 화면에서 보일 만큼요, 약간, 예, 굉장히 높은 아이들이 생겼고요. 이쪽이 조금 모자라 보이네요. 화면에서는. 좀 두껍고 거칠게 올렸습니다. 큐어링 진행할게요. 자, 오늘 하는 작, 뭐지? 오늘 하는 아트의 장점이 뭐냐면요. 단점은 뭐냐면 일단 손이 너무 많이 가요. 손이 너무 마-, 많이 가는데 단, 장점은 뭐냐면 뭐 정교한 작업을 하지 않아도 커버가 가능하다는 점. 그래서 기존의 가리비 네일은 제가 이제 작업을 했을 때 작년에 한 두 콧 만에 완벽하게 했었어야 됐거든요. 근데 올해 하는 거는 어, 손은 많이 가지만 조금만 꼼꼼하게 시술하면은 어느 누구나 좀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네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자, 여기에요. 마이젤 퍼펙트 탑젤 있어요. 마이젤 거가 이게 좋더라고요. 지금 오늘 하는 아트에는 제일 적합한 재료라고 생각을 하고요. 탑젤을 덮도록 하겠습니다. 자, 탑젤을 덮을 때 주의하실 점 하나. 결 따라서 닦아내듯이 덮을게요. 닦아내듯이. 결 따라서요. 자, 이거 무너지는 거 보이세요? 네, 이거 닦아내듯이 하셔야 됩니다. 자, 제가 아까 전에 거칠게 올려도 괜찮다고 말씀드렸던 이유가요. 이 거칠거칠한 면을요, 탑젤이 메워주면서요, 스무스하게 바뀌어요. 그래서 큰 요철도 커버가 가능하다는 점. 이렇게 하면요, 굉장히 부드러운 가리비 라인이 생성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닦아내듯이요. 전에 어떤 매체에서 제가 닦아내듯이 얘기했는데 그 광이 그대로 뺏겨가서 가리비 네일 했더라고요. 얄미워 죽는 줄 알았어요, 정말. 큐어링 진행하도록 할게요. 하나님, 네일이 작으면 라인 몇 개가 전체적으로 괜찮아 보일까? 그러니까 저는 근데 그 가리비 네일을 이런 네일을 할 때 개수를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아요. 왜냐면 사람 손도 너무 다 다르기 때문에 몇 개 몇 개 정해놓고 하면 오히려 더 안 되고요. 전 그냥 중심선을 잡아서 적당하게 하는 편이에요. 음.
<laughs> 다 집중하시느라 말씀들을 못 하시네요. <laughs> 음, 그래서 가리비 네일 하실 때는 그런 부분들만 유의를 하시면 괜찮으실 것 같아요. 올해 또, 또 한바탕 인기가 있을 것 같은데. 자, 그리고 다음 재료입니다. 경안사의 마법가루라고 있어요. 마법가루 색상별로 있는데 오늘 저는 초록색을 사용할 예정입니다. 제니티비님 안녕하세요 하시고요. 마법가루에는 깨끗한 스폰지를 사용해야겠죠. 큐어링이 돼서 나온 가리비입니다. 어, 세상에. 좀 깔아야겠다. 키친타올 좀. 문지를게요. 자, 이렇게 하니까 기존에는 기존과는 좀 다른 가리비가 완성되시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너무, 정말 아쉬운 건, 거는요, 제가 보고 있는 지금 색감이랑 너무 다르다는 거. 화면은 약간 하얗게 반짝이는데요. 지금 여기 약간 엄청 예뻐졌어. 헉, 세상에. 이 컬러도 괜찮은데? 가리비가 매끈해졌죠. 매끈해지면서 요철 같은 부분도 약간 커버가 됐고요. 울퉁불퉁한 것들이 사라지면서 예쁜 가리비가 되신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익스텐션 젤 이용해서요. 세상에, 나 익스텐션 젤 올릴 막 핀셋 이런 거 아무것도 안 갖고 왔다. 익스텐션 젤을요 올리고요. 이거 없으면 잇몸으로 갈게요. 그죠? 불가사리. 불가사리를 올릴까? 가리비를 올릴까? 어? 이씨. 얘 왜 이렇게 무겁지? 내가 쓰던 애가 아니네. <laughs> 불가사리 하나, 그리고 스톤 하나 올리도록 합니다. 네, 이렇게 큐어링 진행할게요.
지영님, 마법가루 대체할 수 있는 건 없을까요? 하시는데요. 그런 오로라 파우더를 이용을 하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실 것 같아요. 근데 마법가루 말고 다른 거 쓰셔도 돼요. 음. 미지님 아 하시고요. 아는 언니 거북이. 하나님 필름 붙인 거 좀 반짝거리네. 이게요, 사실 마법가루 아까 초록색을 제가 사용했잖아요. 채도가 훨씬 높아지고 색감이 굉장히 다채로워졌어요. 근데 화면에는 그게 다 잡히지가 않네요. 와이비님, 네일은 항상 실물이 짱인 것 같아요. 실물처럼 못 느끼는 게 슬픕니다. 그렇죠. 저도 항상 그게 아쉬워요. 실물로 보면 훨씬 더 귀엽거든요. 왜냐면 너무 작아서. 음. 상민이 늦게 들어옴. 아이고, 늦으셨구나. 나솔, 나솔님, 오, 이십 분이다. 제가 이십 분 넘겼구나. 자, 그리고요, 시크릿 윙탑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미진이 오로라 파우더를 미경 없이 사용하는 거죠? 맞습니다. 이렇게 높은 스터드 같은 경우는요, 오버레이를 반드시 해줄 것을 추천을 해드리고요. 저는 지금 크게 개의치 않고 그냥 하도록 할게요. 오늘 중요한 거는 여기 아니니까요. 탑재에 바를 때도 결대로 결대로 바르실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셔야 애써 살려놨던 결들이 죽지 않아요. 그래서 올록볼록한 위에 두 번이나 클리어가 올라가기 때문에요, 뭉툭해져요, 얇게 올리면. 그래서 제가 여러 번 거칠게 올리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손님 손에 시술할 때도 마찬가지죠. 이전에 가리비 네일은 두껍게 해서 한 번에 굽는 반면에 히팅을 느끼시는 분들도 있으셨을 거예요. 근데 오늘 하는 가리비 네일은 히팅을 느낄 틈이 별로 없다는 것도 장점 중에 하나. 큐어링 진행할게요. 주황바지, 전 오버레이가 너무 어렵던데. 그러니까 오버레이는 항상, 그러니까 오버레이는 제가 생각할 때 어렵다기보다는 약간 번거로운 것 같아요. 오버레이는 번거로워서 시간도 조금 걸리고 그래서 어렵게 느껴지신 것 같아요. 피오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했던 네일 아트를 보여드릴게요. 오늘 네일 아트입니다. 오늘 했었던 색감이랑은 정말 다르고요. 사실은 다섯 가지 색감이 좀 다 달라요. 다른 색깔의 광채, 어, 마, 마법가루를 써가지고. 근데 너무 아쉽네요. 그 느낌이 잘 살지 않아서. 자, 오늘 했던 네일 아트입니다. 이것도 색감이 참 예쁘네요. 주황색 느낌도 나고, 그죠? 여러분 취향 따라서요. 물결 모양도 괜찮고요. 어, 여러 가지 모양으로 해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추천드릴게요. 저는 마쳐야 될 시간입니다.
노는 언니 네일아트 어, 가리비 네일 이제 연습하셔가지고요. 여름 쨍 할 때 장사 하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고요. 셀프 네일 하시는 분들은 그거대로 또 예쁘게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네요. 노는 언니 네일아트는요, 매주 목요일 저녁 아홉 시에 생방송 하니깐요, 많이 많이 찾아주시고요. 예쁜 옷 가져다주는 플랜뉴도 많이 많이 찾아주세요, 여러분. <laughs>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전 다음 주에 또 예쁜 아트가 찾아뵐게요, 언니들. 안녕. 수고하셨어요.